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어, 어, 포스트 코로나 구상이란 제목으로 어, 어, 좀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문재인 대통령의 그, 어, 취임 삼 주년 특별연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어떻게 우리가 구상해야 할지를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예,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예, 첫 번째로 선도형 경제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개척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아이씨티 분야에서 우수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조업이든지 또는 그 문화산업이든 간에 사실은 다중접속의 어, 그 어떤 그 세계를 펼쳐갈 수 있는데, 이런 그 아이씨티 분야의 우수한 인프라와 함께 또한 바이오 분야를 굉장히 이제 경쟁력 있게 키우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의료 서비스와 온라인 교육, 또 온라인 거래, 방역과 바이오 산업 등 포스트 코로나 산업 분야에서 어, 강점을 극대화하겠다 했습니다. 어, 저도 이것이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씨티 분야와 또 바이오 분야에서 그 강점을 극대화하는 그런 어떤 음, 전략이 우리나라의 공동성과 전 세계 공동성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 여기에다가 이제 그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 어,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이제 결합해서 디지털 경제를 더욱 발전시켜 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또 혁신 벤처와 스타트업 등이 주력이 되어서 세계를 선도하는 디지털 강국으로 대한민국을 도약시키겠다고 했습니다. 어, 시스템 반도체와 바이오헬스와 미래차 등 삼 대 신성장 산업을 더욱 강력하게 육성하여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가 굉장히 이제 투명한 생산 기지가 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문화 생산과 또 제조업 생산의 기지가 됐는데, 이제 값싼 인건비보다도 혁신 역량과 안심 투자처를 제공함으로써 어, 우리가 위기지만 또한 기회 이 상황을 잘 어, 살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이 리쇼어링 되고 또 해외 첨단 산업과 투자를 유치해서 우리가 어, 첨단 산업의 어떤 그 기지가 되는 그런 어떤 그 미래 산업을 일궈가야 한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둘째, 문재인 대통령은 고용보험 적용을 획기적으로 확대하고 국민 취업 지원제도를 시행해가지고 어, 우리 국민의 고용 안정망 수준을 한 단계 높이겠다고 했습니다. 실직과 어, 생계 위협으로부터 국민 모두의 삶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사실상 인류 역사는 위기를 겪을 때 복지를 확대하고 안전망을 강화해 왔다는 것입니다. 미국 대강, 대공황을 거치며 사회보장제도의 근간을 마련했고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건너며 기초생활보장제도를 앞당겨 도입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위기는 여전히 취약한 우리의 고용 안전망을 더욱 튼튼히 구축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강화됨으로 말미암아 고용 없는 어떤 성장이 될 수밖에 없, 어, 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사실은 그 모든 취업자가 고용보험 혜택을 받는 전국민 고용보험 시대의 기초를 얻겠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가입해 있지 않는 저임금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고용보험 가입을 조속히 추진하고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예술인 등 고용보험 사각지대를 빠르게 해소해 나가겠다는 이런 음, 전략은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라고 생각됩니다. 고용 안전망 확충은 우리 경제 역동성을 위해서도 필요한 과제라고 합니다. 국가제도를 정비해서 고용보험 대상을 단계적으로 넓혀가고 국회 공감대 협조를 통해서 어, 어, 한국형 실업부조 제도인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조속히 시행함으로써 어, 저소득층, 청년, 영세 자영업자에 대해서 직업훈련 등 맞춤형 취업을 지원하고 구직촉진수당 등 소득을 어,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고용보험이 일 차 고용안전망이라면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이 차 고용안전망이라고 합니다. 취업을 준비하거나 장기 실직 상태의 국민들 위해 꼭 필요한 고용안전망인데 이런 고용안전망을 어, 굉장히 이제 에, 키우겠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일자리 창출을 위한 한국판 뉴딜을 국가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스페인 독감과 그 이후에 이제 대공황을 겪으면서 독일과 일본의 파시즘 체제와는 달리 어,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은 어, 미국판 뉴딜을 이제 국가 프로젝트로 추진했는데 우리는 한국판 뉴딜을 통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 국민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한국판 뉴딜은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하는 미래 선점 투자를 통해서 이루어가기도 합니다. 파이브지 인프라 조기 구축과 데이터를 수집, 축적 활용하는 데이터 인프라 구축을 국가적 사업으로 추진하고 의료, 교육, 유통 등 비대면, 비대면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도시와 산단, 도로와 교통망, 노후 에스오씨 등 국가 기반 시설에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결합해서 스마트한 대규모 일자리 창출 사업도 적극 전개하겠다 합니다. 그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는 물론 의료와 교육 공공성 확보라는 중요한 가치가 충분히 지켜질 수 있도록 조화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정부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공공투자를 확대하고 민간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위기 극복과 함께 선도형 경제로 어, 선제적 대응해서 어, 대담하고 창의적인 계획과 신속한 집행으로 대항제의 새로운 일자리를 적극 만들어 나가겠다고 합니다. 저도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어, 동의를 표합니다. 넷째, 어, 사람과 생명과 안전을 우선시하는 연대와 협력의 국제질서를 어, 선도해 나가겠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의 글로벌 맥락에 있어서 사람 생명과 안전을 정말 우선시하기보다도 경제적인 불안과 어떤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고 또 국제적 어, 고유무역주의와 고립주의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은 연대와 협력의 국제질서를 선도해 나가게 됐습니다. 또 우리가 어, 우리 방역이 보여준 개방과 투명과 민주의 원칙을 또 창의적 방식을 음, 세계적 성공 모델을 제시하게 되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유발 하라리 같은 사람은 이제 디지털 전체주의에 강화될 수 있고 너무나 권위주의적이고 감시 체제적인 그런 어떤 방식이 어, 정말 또 강화될 수도 있다고 하지만 우리는 어, 봉사하고 기부하고 연대와 협력하고 공감하고 또 이타적인 그런 어, 한류를 만들고 또 이를 통해서 국제 리더십을 어, 만들겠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또 오히려 또 전 세계적으로 또 좋은 삶과 공동성에 기여하는 그런 어떤 음, 국제사회에 정말 어, 굉장히 어떤 최선을 다하는 그런 어, 노력을 하겠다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외교 지평을 넓히고 우리가 국제 공존과 연대와 국제 협력의 중심에 서고 지이십, 아세안 삼 등 다자 무대에서도 대한민국의 위상을 어, 올리겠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 모든 것에 동의를 음, 음, 하고 싶습니다. 이 기회를 살려나가서 성공적 방역에 기초해서 인간 안보를 휴먼 시큐리티를 중심에 두고 포스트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국제협력을 선도해 나가겠다 합니다. 오늘날 안보는 전통적 군사 안보에서 재난, 질병, 환경 문제 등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요인에 대처하는 인간 안보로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모든 국가가 연대 협력을 통해 어, 어, 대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북아와 아세안, 전 세계가 연대 협력으로 어, 인간 안보라는 공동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주도적 역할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진정한 생태 공동체, 생명 공동체가 되고 또 평화 공동체로 나아가기를 희망하고 또 합니다. 저는 이 모든 것에 동의를 하고 어, 어, 우리가 이런 그, 어, 아름답고 귀한 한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 배려하고 연대하며 또 좀 더 이타성을 발휘함을 통해서 우리가 참으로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 정말 그 선도적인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좋은 삶과 행복, 공동성에 이바지하는 그런 대한민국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